육 마이너스 삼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t에 대해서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자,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삼 엑스제곱 플러스 티엑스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티엑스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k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하자 그랬네요. 자, 조건 두 가지를 보시면 첫 번째 조건은 닫힌 구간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대충 생각해 보면 아, 주어진 닫힌 구간 오른쪽 끝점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는 것은 아, 이 구간에서는 함수가 증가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나 조건을 보면 닫힌 구간 k, k 플러스 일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x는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라는 것은 어, 오른쪽 끝점에서 최소값을 가지면 아, 이 구간에서는 얘가 감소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그냥 확 음, 얻어낼 수 있는 정보는 이 정도가 되겠네요. 자, 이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먼저 이 가나 조건을 정확하게 살펴보기 위해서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봐야 되는데요. 자, 에프엑스의 식을 다시 써보면 얘는 x로 묶어주면 삼 엑스 플러스 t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x로 묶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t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가만히 보시면 얘는 x축과 x는 영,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삼분의 t에서 만나는 아래로 볼록한 이 차 곡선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x는 영과 x는 삼분의 t에서 x축과 만나면서 위로 볼록한 이 차 곡선의 형태를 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대충 그려보시면, 자, 여기서 먼저 확인해야 될 게 t가 양의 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삼 루트 이보다는 육이 더 큽니다. 그죠? 이거 제곱하면 삼십육이고 이거 제곱하면 십팔밖에 안 돼요. 따라서 t가 양수니까 이 그래프를 대충 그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x축, y축 이렇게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영, 영을 둘 다 지나면서 이쪽은 마이너스 삼분의 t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마이너스 삼분의 t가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은 플러스 삼분의 t가 됩니다. 조금 더 가야 될까요? 예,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걸 그려주시면 요쪽에서는 아래로 볼록인 곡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에서는 위로 볼록인 곡선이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가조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조건은 뭐냐 하면 닫힌 구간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요 구간에서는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라는 조건이었어요. 근데 이때 우리가 조심해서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요 구간의 크기 있죠. 즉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k까지 요 간격이 딱 일입니다. 일.
그쵸? 그런데 지금 t 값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값을 모르기 때문에 이 영부터 삼분의 t까지, 그죠? 요 간격이 일보다 클지 작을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삼분의 t가, 즉 영부터 요 삼분의 t까지의 간격이 일보다 큰 경우, 즉 t가 삼보다 클 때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요. 그냥 간격 일이 되도록 케이 마이너스 일과 k를 일단 잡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면 여기하고 여기쯤에 이렇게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k다. 그죠? 그러면 요 구간에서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는 건 언제가 가능하냐면, 자, 여기서부터 볼까요? 요때까지 딱입니다. 요때. 요때가 언제냐면 k가 바로 여기, 그죠? 요 이차함수의 꼭지점의 x좌표일 때예요. 그러면 요 구간 안에서는 뭐가 됩니까? 여기 증가하는 구간이니까 오른쪽 끝점, 즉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게 되는데, 만약에 이 k가 이 꼭지점의 x좌표보다 좀 더 커지게 되면 그때는 최대값이 이 꼭지점의 y좌표가 되는 거지 k에서의 함수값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일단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아, k라는 값은 누구보다, k라는 값은 작거나 같아야 되겠구나. 누구보다? 요 이차함수의 꼭지점의 x좌표. 여기가 삼분의 t니까 당연히 뭐라고 쓸 수가 있어요? 육분의 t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k 값이 어디까지 또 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면, 자, 요거 볼까요? 여기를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잡고 얘를 옮깁니다. 자, 이때도 k에서 최대값, 계속 최대값이죠. 왜냐하면 이게 증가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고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이렇게 쪼아서 계속 최대값, 최대값, 최대값이죠. 그리고 딱 요때까지가 예, k에서 최대값을 가져요. 이때가 언제냐 하면 바로 케이 마이너스 일에서와 x는 k에서의 함수값이 똑같아지는 요때입니다. 자, 이때도 결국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 건 맞죠? 물론 x는 케이 마이너스 일일 때도 최대지만 가조건에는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경우도 가조건을 만족시킵니다. 근데 여기보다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최대값이 x는 케이 마이너스 일일 때가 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럼 이게 언제냐? 정확하게 이렇게 두 개의 함수값이 똑같아진다라는 건 이 케이 마이너스 일과 k의 정확히 중점이죠. 이 중간이 바로 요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의 x좌표가 돼야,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대칭축의 x는 마이너스 육분의 t니까요. 이때 k 값은 뭐냐면 마이너스 육분의 이, 아, 육분의 t죠. 에다가 요 간격이 일이니까 요게 반 지점이 얘라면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더한 값이 k가 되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육분의 t 플러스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 값을 가질 때에 가조건을 만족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이거 다 지워버립시다. 이거 다 지워버리고 우리는 가조건을 만족하는 구간이 요때다라는 것만 적어놓을게요. 언제? t가 삼보다 클 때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조건을 만족하는 구간은 요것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이제 나조건을 볼 거예요. 자, 나조건은 뭐냐면 이거 지워주시면 됩니다. 나조건은 자, k부터 이것도 색깔을 바꿔볼까요? 여기는 k부터 k 플러스 일인데 이때는 뭐냐 하면 k 플러스 일에서 얘가 최소값을 갖는데요. 자, 그러면 그때가 언제인지를 이걸 또 이동을 시켜보면서 보시면 예를 들어 이렇게 있으면 당연히 요 구간에서는 k 플러스 일일 때가 최소가 되겠죠. 그게 언제까지 가능하냐 하면 이렇게 이렇게 와서 k 플러스 일이 딱 여기 요 이차 함수의 대칭축이 될 때 그때가까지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거보다 더 오른쪽에 놓이게 된다면 최소값은 요 꼭지점의 y좌표가 되겠죠. k 플러스 일일 때가 아닙니다. 따라서 아, k 플러스 일이 정확하게 여기 요 이차 함수의 대칭축과 일치할 때 그때가 되는데 그때 k 값은 이 대칭축에서 일만큼 빼준 값이 되겠죠. 그쵸? 따라서 이때는 우리가 뭘 구해낼 수가 있냐면 일단 k가 누구보다는 k가 자, 마이너스 육분의 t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어야만 나 조건을 만족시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러면 여기만 되느냐? 아닙니다. 자, 얘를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보면 이렇게 되면 이 구간에서는 예, x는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이 아니죠. 근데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자, 요 구간에 오면은 또다시 x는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가 됩니다. 그럼 이게 언제부터 되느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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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여기 딱 여기 걸릴 때예요. 이때가 언제냐 하면 바로 k와 k 플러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똑같아질 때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x는 k 플러스 일에서 요 구간에선 최소값을 갖죠? 물론 이때 x는 k에서도 최소값이지만 그렇다고 나 조건에 위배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k값은 얼마냐 하면 요 이차 함수의 대칭축에서 이분의 일만큼 빼준 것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 k가 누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구나. 요 대칭축이 육분의 t입니다. 그래서 육분의 t 빼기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 쪽에 있으면 나 조건을 만족시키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 조건을 만족시키는 구간은 이렇게 두 개로 볼 수가 있어요. 요거 이거나 또는 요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요런 k값의 범위가 t가 이퀄 삼일 때도, 즉 t가 삼하고 똑같을 때도 그대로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예를 들면 이거 옮겨보는 겁니다. 자, t가 삼일 때는 요 삼분의 t가 일이 되면서 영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딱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k를 여기다 갖다 이렇게 놓고요. k 플러스 일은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때도 우리가 자, 나 조건부터 보는 겁니다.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자, 얘하고 얘의 딱 중간이 대칭축이 될 때인데 이때는 x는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을 갖는 게 맞죠? 요 구간에서. 그죠? 그 다음에 얘보다 커지면, 크거나 같아지면 예, 요렇게 k 플러스 일에서 계속 최소값을 갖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때의 k 값이 얼마냐? 바로 대칭축 육분의 t보다 이분의 일 작은 쪽이니까 예, 요게, 요게 딱 나옵니다. 그죠? 이쪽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되더라도 여기까지가 나 조건이 성립하고 이걸 넘어가게 되면 예, 최소값이 요게 꼭지점의 y좌표지 x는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을 갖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보다 더 작은 쪽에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때가 언제냐? 바로 요 대칭축에서 일만큼 빼준 값이 k가 될 때입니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육분의 t 빼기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계속 성립을 해요. 그죠? 가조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조건은 이쪽이 k가 되고 이쪽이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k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데 이때도 예, 똑같이 요 k의 범위가 성립을 합니다. 자, k에서 최대값을 가지려면 정확히 요렇게 올 때죠. 그죠? 요, 요 조금 간격이 안 맞지만 그냥 얘가 요 점과 일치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요때부터 x는 k에서 뭘 갖게 돼요? 최대값을 갖게 되고 얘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최대값을 갖게 됩니다. 그럼 요때 k값이 얼마냐? 바로 대칭축에서 이분의 일만큼 더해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t 플러스 이분의 일보다는 k가 크거나 같은 거 맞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가능하냐 하면 바로 딱 k가 여기 대칭축일 때, 육분의 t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t가 삼일 때에도 요게 그대로 성립을 해요. 그래서 일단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는 t의 범위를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이 가와 나의 공통 구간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수직선을 이렇게 그립니다. 그죠? 그러면 k의 범위가 일단 얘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데 자, 여기는 육분의 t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마이너스 육분의 t 플러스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는 뭐냐? 마이너스 육분의 t에서 일을 빼준 거니까 당연히 얘보다 더 작은 쪽에 있겠죠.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육분의 t 빼기 일이 되는데 자, 이 구간과 이 구간은 겹치는 구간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보면 되는데 얘가 어느 범위에 있을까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어느 범위에 있는지는 일단 얘하고 얘의 대소관계를 보면 됩니다. 근데 지금 t가 삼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그러면 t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얘가 이분의 일이니고 거기서 이분의 일 빼주면 영이니까 이때 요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요때 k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고요. 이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갖으니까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가져요. 그럼 누가 더 크다는 얘기예요? 얘가 얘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거니까 대충 우리가 얘네들의 관계를 그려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때 요 지점, 그죠? 요 지점이 누구냐 하면 바로 육분의 t 빼기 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물론 얘하고 얘가 같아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같아진다라고 하더라도 공통 영역은 그냥 얘부터 얘까지 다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k의, 그죠? 가나 조건을 모두 다 만족시키는 k 값의 범위는 육분의 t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그 다음에 육분의 t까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그랬냐 하면 이걸 만족시키는 실수 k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하자 그랬으니까 이 k 중에 가장 작은 값 얘가 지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아, 이건 이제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언제 가능해요? 첫 번째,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지티는 뭐가 된다? 네, 요 제일 작은 값 육분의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두 번째입니다. 이제 두 번째인데 t가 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될 거냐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k까지의 간격이 여기 원점에서부터 여기 마이너스 삼, 삼분의 t, 영까지 간격보다 더 넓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상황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아까와 같이 이게 가능하겠냐 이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 대칭축이 얘네 중간에 있을 때니까, 아, 그러면 뭐 그냥 대칭축에서 뭐 이 이분의 일을 더해주거나 뭐 이러면 되겠네? 그게 안 됩니다. 왜? 영보다 작을 때와 영보다 클 때의 지금 함수식이 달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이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가조건을 보면 x는 k에서 최대값을 갖는 게 여기까지예요. 이거보다 k가 더 커지면 최대값이 꼭지점의 y좌표가 됩니다. 그래서 안 되죠. 그러면 k가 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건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때는 아, k가 누구보다 육분의 t보다는 작거나 같은 건 맞는데 이게 이제 어디까지 가능하냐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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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어느 순간 여기쯤 왔을 때 딱 뭐가 될 때예요. 요때와 요때 함수값이 똑같아질 때, 즉 요때를 보셔야 돼요. 요렇게 요 두 개의 점에서의 함수값이 똑같아지는 요때를 보셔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때는 언제냐 하면 바로 X는 k에서의 요 함수식의 함수값과 x는 k 마이너스 일에서의 요 함수식의 함수값, 그걸 두 개를 비교하면 되는데 그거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자, k 마이너스 일을 어디에 대입해요? 바로 삼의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t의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얘하고 그 다음에 k를 어디다 대입하냐 하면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tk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두 개가 똑같아지도록 하는 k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거 전개하면 삼 케이 제곱 빼기 육 케이 플러스 삼 되고요. 플러스 tk 마이너스 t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플러스 tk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양쪽에서 tk, tk는 예, 없어져요. 넘겨서 정리하면 육 케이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육 케이, 그 다음 플러스 삼 마이너스 t equal 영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얘가 얘를 만족하는 k 값을 근의 공식으로 구해볼 수가 있는데, 자, 짝수 공식 쓰면 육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거 반의 제곱이니까 구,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잇이 됩니다. 그러면 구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육 티가 되는 거예요. 결국 여기는 육 티 빼기 구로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쪽을 육 티 빼기 구로 이렇게 정리를 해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육 티 빼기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가져야만 이 근의 공식이 의미가 있어집니다. 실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t는 삼보다 작고요. 문제에서는 t가 육 마이너스 삼 루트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 예, 이렇게 알려줬거든요. 그러면 이 구간 안에서 육 티 빼기 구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육 티 마이너스 구면 이쪽은 육, 삼, 십팔 빼기 구니까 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쪽은 육 티면 삼십육 빼기 십팔 루트인데 거기서 구를 빼봤자 이십칠 빼기 십팔 루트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양수가 될 거냐라는 건데, 그죠? 십팔에 일 점 오 배가 이십칠입니다. 근데 루트 이는 일 점 사 얼마 얼마니까 예, 이십칠보다 작은 값이죠. 그러니까 얘가 양의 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러면 얘는 아, 이게 실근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때 우리가 구하려는 k 값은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지금 t가 삼보다 작으니까 어떻게 되냐 하면, 아, 이 t가 삼보다 작을 때는 대칭축이 누구보다 이분의 일보다 작겠다라는 거고요. 근데 k는 지금 대칭축보다 더 왼쪽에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이 두 개의 k값 중에 이분의 일보다 더 작은 값을 찾아야 돼요. 근데 육분의 삼이 이분의 일이니까 더 작은 값을 찾으려면 육분의 삼 빼기를 찾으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때 k값이 얼마냐 하면 바로 여기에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찾는 이 k값의 범위는 요때보다는 k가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 이거는 얼마? 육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육 티 빼기 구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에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가능하냐라는 건데 이 간격이 더 넓어져서 어떻게 될 때까지 가능하냐 하면 바로 x는 k가 요렇게 딱 올 때예요. 그죠? 그 다음에 x는 k 플러스 일이 여기 어디쯤 요렇게 와가지고 요때 두 개의 함수값이 같아질 때까지도 요 부등식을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될 때. 그러면 이때가 언제냐라는 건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질 때예요. 그죠? 그래서 k 값은 딱 요거 하나로 결정될 그때까지 이 부등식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두 개가 같아질 때가 언제냐? 바로 삼 마이너스 루트에 육 티 빼기 구와 누가 t가 똑같아질 때예요. 그리고 넘겨서 넘겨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육 티 빼기 구가 되고 이거 제곱해보면 구 빼기 육 티 플러스 t제곱은 육 티 빼기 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t제곱 빼기 십이 티 플러스 십팔 이퀄 영이 돼요. 그럼 이때 t값이 얼마인지 구해볼까요? 여기서 t는 짝수공식 씁니다. a분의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예요. 그죠? 그래서 얘가 누구냐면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팔이 됩니다. 이 루트 십팔이 누구냐 하면 바로 삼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삼 루트 이가 됩니다. 그때 이 k는요, 지금 t가 삼보다 작으니까 이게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거든요. 따라서 육 마이너스가 맞습니다. 그래서 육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어? t 값의 범위가 예, 얼마? 육 마이너스 삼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주어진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딱 여기까지만 우리가 생각해, 예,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t가 삼보다 작지만 누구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쓸 수가 있어요. 요게 육 마이너스 삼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은 요 범위 내에서 가조건을 만족시키려면은 요러한 k 값의 범위를 가지면 된다라는 거, 그걸 우리가 쉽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나 조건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럼 나 조건은 여기가 k가 되고 여기가 k 플러스 일이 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요때 요 간격을 조금 좁혀서 생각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요렇게 조금 좁혀볼까요? 요 정도 이렇게 좁혀서 생각을 하면, 자, 얘네들을 어떻게 움직여야지 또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을 갖느냐라는 건데, 예, 요때요, 요때. 그죠? 요렇게 돼 있으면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을 갖는데 이거보다 왼쪽에 있어도 상관없죠. 그런데 이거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거는 언제냐면 k가 바로 마이너스 육분의 t 빼기 일보다는 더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을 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 조건을 만족하는 k값의 범위는 일단 마이너스 육분의 t 마이너스 일보다는 더 작거나 같은 범위인데, 이걸 대충 우리가 표시를 한번 해두면 이 x축에서만 요걸 표시해두면 예, 이 지점보다는 더 작은 쪽에 있을 때에 요게 된다. 예, 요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느 쪽을 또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 예, 이쪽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왔을 때 k 플러스 일에서 최소값이 되는 건 딱 여기 어디일 때입니다. 자, 여기 어디일 때가 언제냐면 요, 요 정도 되면 될까요? 네, 여기서와 여기서의 함수값이 똑같을 때를 얘기해요. 그쵸? 그래서 자, 요거 생각해 봅시다. 요 둘의 함수값이 여기서 요렇게 두 개가 똑바로 그려볼까요? 요렇게 두 개가 똑같을 때입니다. 그래서 요때보다 k가 더 크거나 같으면 k 플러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최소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쵸? 그러면 이때는 언제냐라는 건데 요때 k값을 구하면 됩니다. 요때 k값이 얼마냐 하면 자, k를 어디다 넣었을 때요? 이 식에 넣었을 때니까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티케이가 될 때고요. 그쵸? 그 다음에 k 플러스 일을 여기다 넣었을 때니까 얘랑 마이너스 삼의 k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t의 k 플러스 일이 똑같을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얘를 정리를 하면 이 우변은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빼기 육 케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티케이 플러스 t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넘어오면 육 케이의 제곱, 그 다음 어떻게 되죠? 예, 티케이, 티케이는 없어지고요. 그 다음 플러스 육 케이 넘어오면 플러스 삼 마이너스 t equal 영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k 값은 자, k는 육분의 짝수 공식입니다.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육 티 이렇게 돼요. 그죠? 그래서 요 또 루트 안쪽 정리하면 육 티 빼기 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육 티 빼기 구인데 이때 k 값을 보면은 예, 보시다시피 요 마이너스 이분의 t보다는 더 오른쪽에 있죠. 그죠? 근데 t가 지금 삼보다 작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따라서 예, 마이너스 육분의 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부호가 플러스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언제냐 하면 아, k가 누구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 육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육 티 빼기 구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면 예, 나 조건이 성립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요거는 k가 얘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니까 이렇게 보신다면 이걸 만족하는 구간은 어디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요거보다는 더 오른쪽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요 k가 요 구간일 때는 이거였으니까 이때 k값보다는 이때 k값이 더 크다라는 건 자명한 사실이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가, 나 조건을 모두 다 만족시키는 k값의 범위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를 다 만족시키는 범위를 구하면 되겠죠. 그죠? 이거는 똑같습니다. 자, 수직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구간 하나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요 구간이 나타내는 게 얘예요. 그래서 여기는 육분의 t가 되는 거고 이쪽은 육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육 티 빼기 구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마이너스 육 티 빼기 일이 이거보다 더 작은 쪽에 있을 거라고 예상은 돼요. 왜냐하면 이때 k가 아까 여기 어디였기 때문에, 그죠? 여기 어딘가에서 값을 가졌기 때문에 얘는 얘랑 겹치는 범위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뭐 그런지 아닌지는 잘 모르더라도 어쨌든 우리는 얘하고 얘 중에 이제 대소 관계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더 크냐에 따라서 범위가 조금씩 달라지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얘하고 얘 중에 누가 더 큰지 알아보기 위해서 얘는 생각을 해보면 요거, 요걸 보겠습니다. 얘에서 얘를 빼버리면 돼요. 그러면 육분의, 자, 한 번에 갈게요. 얘에서 얘를 빼버리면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빼버리면 플러스 두 배의 루트 육 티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예요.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분의 누가 되는 겁니까? 육 티 빼기 구의 루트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양수일지 음수일지를 보는 건데, 그 얘기는 이 값이 일보다 클지 일보다 작을지 그걸 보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를 보기 위해서, 자, 일을 제곱하면 일이니까 요걸 제곱해서 일보다 큰지 작은지 보면 돼요. 그럼 제곱하면 구분의 육 티 빼기 구가 되는 거고요. 얘는 뭐가 되냐 하면 삼분의 이 티 빼기 일이 됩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t가 요런 범위에 있으니까 우리는 삼분의 이 티 빼기 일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삼분의 이 곱해주면 사 빼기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거기서 일을 빼니까 이쪽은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됐죠? 그러면 여기는 삼분의 이 티 빼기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삼분의 이를 곱하면 뭐가 되는 겁니까? 예, 그 이가 되죠? 그 다음에 일을 빼면 일이 됩니다. 따라서 여긴 등호가 없으니까 얘는 일보다 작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따라서 이 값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에다가 얘를 더해봤자 음수가 됩니다. 그럼 음수란 얘기는 누가 더 크단 얘기예요? 얘가 더 크단 얘기죠. 따라서 얘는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자리를 잡기 때문에 이제 요 값이 바로 요건데, 결국은 겹치는 구간이라는 게 그냥 요 구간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예. 따라서 여기 이 구간에서 k가 가장 작을 때의 값이 지티다 그랬으니까 이때 지티는 바로 얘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요 구간에서는 요거 밑으로 내릴게요. 지티가 뭐가 되냐 하면 g의 t라는 것은 결국 누가 된다? 요거 그대로 갖다 써주면 되겠네요. 요렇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예. 그럼 뭐 문제 다 푼 겁니다. 이제 적분만 해주시면 돼요. 적분은 요 적분을 하는데 지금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지티의 식과 삼보다 작을 때 지티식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 둘로 나누어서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육 빼기 삼 루트 이는요 이보다는 어, 작습니다. 그래서 이부터 삼 사이에선 그냥 요걸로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세 배의 integral 이부터 삼까지는 누굴 쓰시면 되냐 하면 얘를 지티로 쓰면 되는데, 자, 그러면 여섯 배 지티에서 삼을 빼버리면 남는 것은 마이너스 육 티 빼기 구의 루트인데 그걸 제곱하니까 얘는 육 티 빼기 구만 남습니다. 됐죠? 간단합니다. 그 다음 세 배에 다시 삼부터 사 사이에서는 요걸 쓰면 돼요. 그럼 이걸 여섯 배 하면 t 빼기 삼인데 거기서 다시 삼을 빼니까 t 빼기 육이 되는 거고 그거에 제곱을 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뭐 이 정적분의 값은 간단하죠. 자, 세 배에 예, 적분해 주시면 뭐가 됩니까? 삼 티의 제곱 빼기 구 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부터 삼까지입니다. 플러스 세 배. 자, 얘는 그냥 이 삼분의 일인가요? 삼분의 일에 t 빼기 육의 세제곱 이래 주시면 됩니다. 그죠? 예, 얘는 삼부터 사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얼마입니까? 이십칠 빼기 이십칠 이렇게 되나요? 그 다음 빼기 사, 삼, 십이 플러스 이, 구, 십팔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플러스 세 배에 자, 여기다가 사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입니다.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빼기 여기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이십칠이고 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구입니다. 그럼 빼기 마이너스 구니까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럼 여기는 이거 다 없어집니다. 여긴 육이니까 삼, 육, 십팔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칠이네요. 그래서 얼마? 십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삼십칠인 걸 알 수가 있네요. 됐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십칠입니다.